집주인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주식개미 준케이입니다. 어, 십이월입니다. 십이월이고요. 여러분들의 그 좋아요와 구독을 더 열심히 원하는 바입니다. 아니, 더 열심히 원한다? 좀 이상한데. 어쨌든 예, 오늘 아침 장전데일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포인트는요, 많아요. 종목도 많고요, 뉴스도 많고 이슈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 말씀을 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들어보시면서 약간 중요도나 그런 거에 대한 제 생각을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왜냐면 뉴스가 진짜 많아서 그래요. 일단 어저께 장을 잠깐만 들었다가 보면요, 미국 증시가 지금 사, 사실 이제 하락을 했다. 이제 뭐 과도한 뭐, 뭐? 무슨 뭐 상승을 통한 뭐 피로감 때문에 하락을 했다라고 하는데 개소리 하지 말라고 그냥 고점에서 그냥 나온 그냥 매물 현상, 네, 고점에서 나온 그냥 일반적 현상입니다. 그리고 다행인 거는 밑꼬리가 길어요. 밑꼬리가 길고 거래량이 터졌는데 밑꼬리가 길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밑에까지 떨어졌는데 끌어올렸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일단 요런, 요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긍정적인 상황이고요. 특히나 어저께 미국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막판에 삼성전자 겁나게 던진 거 아시죠? 삼성전자 지금 보시면 여기 동시호가에서 밑에 천오백만 거래량이 나오면서 그냥 엄청난 투매가 나오면서 코스피 흘러내렸고 코스닥도 영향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락장으로 가는 어떤 그런 모습일지 아닐지 그거는 오늘 시가를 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미국 증시가 이렇게 그렇게 떨어, 떨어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크게 우리나라에 데미지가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미국 증시에서 지금 모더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게 미국 차트 어디 갔니? 음, 네, 테슬라 떨어졌고요. 기술주 떨어졌고요. 화이자 살짝 올라갔고요. 모더나 이십삼 퍼센트 올라가는데 이거 플러스 지금 시간에도 또 올라갔어요. 그래서 모더나 관련주 자 봐야 됩니다. 모더나 관련주. 소마젠, 파미셀인데요. 좀 여기서 특이한 점이 뭐였냐면 어저께 같은 경우 얘네가 그 구십사 퍼센트 해가지고 뉴스가 있었습니다. 어, 모더나 백신 삼 상 구십사 퍼센트 해가지고 삼십 일 긴급사용 신청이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마젠이랑 파미셀이 시간에 안 움직였거든요. 소마젠도 안 움직였어요. 근데 특이한 건 뭐냐면은 모더나에다가 투자를 했었다고 옛날에 이슈가 있었던 바른손이랑 바른손 이엔에이는 보면은 지금 또 시간이 상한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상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근데 이제 소마젠하고 파미셀은 당연히 모더나 백신 관련돼 가지고 좋은 호재 이슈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바른손이나 바른손 이엔에이 같은 경우가 먼저 올라가고 다른 애들 시간에 안 올라가긴 해서 좀 이상한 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른손하고 바른손 이엔에이는 그냥 관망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거 영화로, 영어로 나왔던 이거 아스트라제네카 이거 관련된 이슈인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게 보시면은 지금 삼십 일 날 영어예요. 영어. 영어 나온 거고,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점이 어딨냐면 여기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언급이 되긴 했는데 에스케이케미칼하고 연결된 건 에스케이케미칼이 사십만 원이 넘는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잘 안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을 좀 볼 텐데, 첫 번째 이제 보시면은 지금 네 시 삼십구 분인데요. 어저께 보시면은 그 아스트라제네카 관련 종목들이 진매트릭스랑 그 다른 뭐지? 뭐 켐온 정도가 있는데, 켐온은 뭐 이제 시간의 상한가에서 살짝 십 원 정도 떨어진, 이, 어, 십 원 정도 떨어진 걸로 마감이 됐고, 진원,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도 사실상 이제 보시면은 좀 많이 이렇게 바로 꺾여가지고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여기서 제가 강, 보는 건 뭐냐면 한 시간이나 차이 나요. 얘네가 시세가 나온 게 네 시 사십오, 다시 볼까요? 네 시 사십 분이었어요. 이게 아무리 미국, 미국 그거였다고 하더라도 어, 이게 한 시간 뒤에 적용이 된다? 그래서 뭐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다 계산은 안 해봤지만 약간 좀 뭔가 좀 뒤, 뒤, 뒤가 좀 구리다? 뭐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저것도 굉장히 센 뉴스입니다. 특히나 이제 미국, 미국에서 미국 회사, 아, 아스트라제네카 관련된 것도 있고, 어저께 화이자, 그러니까 삼 사가 다 나왔어요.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얘기가 다 나왔는데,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미국 시카고에 유나이티드 항공을 통해 가지고 콜드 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백신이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관련 정보들은 전부 다 봐야 돼요. 그러면은 첫, 어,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씩만. 아스트라제네카는 A, A, B, 엔디, 에, 뭐지, 진매트릭스, 켐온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앤디포스도 보셔도 되고, 그리고 뭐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제일약품, 우리바이오 어저께였는데 어저께 시세가 대충 나왔잖아요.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콜드체인 종목, 콜드체인 종목들을 조금 더 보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태명, 어저께 말씀드렸던 태경케미칼을 좀 더 보셔도 되고, 일신바이오를 좀 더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대한과학을 좀 더 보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어저께 화이자의 뭐 제일약품이나 우리바이오가 좀, 좀 시세가 나왔으니까 그런 식으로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모더나는 파미셀, 소마젠 이 정도만 보셔가지고 일단 세 개의 백신 종목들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백신 종목들을 그 보고서 느낀 점이 또 하나가 있다. 뭐냐면 일단 지금 수급 전환이 좀 일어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최근에 그 진원생명과학이라든지 에스씨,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같이 약간 국내 치료사 종목들이 좀 갑자기 그 시세가 좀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국내 치료제 종목들도 좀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딱 두 가지만 볼 겁니다. 신풍제약하고요, 비씨월드제약 두 가지만 볼게요. 우리나라 그 국내 치료사 종목들 중에서는 이 두 가지만 볼 거고, 지금 이게 네 번째죠. 다섯 번째, 지금 뭐야 메인으로 지금 뜨는 있는 게 뭐냐면 어 방탄소년단 뉴스입니다. 이거 육십이 년산 차트 역사상 한국어 첫 곡 일 위가 떴는데 이것도 굉장히 큰 이슈거든요. 저번에 그때 초록뱀을 말씀드렸던 날에 한 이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고, 아마 이날, 이날, 이날인가 이날인가 그랬을 텐데 그대로 떨어졌잖아요. 오늘도 그냥 얘는 차, 어, 참고로 보시겠습니다. 어, 만약에 얘가 시가가 뜨고 거래량이 좀 실렸는데 호가가 여기서 막 백만 주, 사, 사, 오십만 주 이렇게 뜨면요, 그건 좀 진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한, 한 오십만 주, 뭐 십만 주 이렇게 하면은 뭐 약간 좀 약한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호가가 왜냐면은 초록뱀이 어마무시한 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시면서 초록뱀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다섯 번째, 뭐 이렇게 이슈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말이 점점 빨라지죠. 어, 다섯 번째, 어저께 이, 이 뉴스가 있었습니다. 화웨이 파이브지 장비 신규 설치 금지라는 게 나 내년 구월부터 해가지고 영국에서 딴지를 걸었는데, 이거에 대한 입장 발표를 통한 중국의 입장은 어, 딱히 예, 중국, 영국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아, 딱히 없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아직 입장이 안 나온 상태고요. 그것, 그로 인해 가지고 올라간 종목이 뭐가 뭐다? 희토류 관련 종목으로 유니온이랑 유니온 머티리얼즈 지금 티플렉스 다 올라갔습니다. 자리가 괜찮아요. 자리가 괜찮은데 지금 보시면은 시간이 다 올라갔거든요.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시간외가 올라갔으니까 이 시간에 올라간 것보다 좀 크게 올라가면 안 됩니다. 적은 종목 적게 올라가야 되고, 적게 올라가서 뭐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유니온으로 막 예를 들면은 일 점 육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뭐 이 퍼센트 정도까지 다 갭되는 건 괜찮아요. 근데 막 칠 퍼센트 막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새끼 좀 오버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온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시가를 좀 공략을 하시면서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매매를 해보시는 걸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네 셋 희토류 관련 종목들도 봐야 되고요. 여섯 번째, 아시아나 관련된 게 오늘 이제 그게 있습니다. 아시아나 관련돼 가지고 제가 좀 썰을 좀 어저께 카톡방에다 풀어드렸고 그랬는데, 아침에 좀 장전데일리 설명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벌써 좀, 예, 시간이 좀 시간이 제가 예상했던 게 오버돼서 아시아나iDt 오늘 또 봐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오늘 법, 법원의 판결이 기각이 된다고 하면, 케이씨지아이라는 곳에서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 거기서 기각이 된다고 하면은 어 이제 우리나라 우리나라 그 세계 칠 대 대형 항공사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작으로 해가지고 태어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또다시 이제 그 진흙탕 싸움으로 돌아가게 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정부 쪽, 정부 측에서도 약간 어떻게 보면은 그 성과가 될 수도 있고, 산업은행 자체가 국가 소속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 패대기치진 못하기 때문에 아마 미루지 않을까, 뭔가 변-, 변명을 만들어 가지고 조금 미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기대감으로 장초엔 조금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시아나 관련 종목들 다시 또 봐야 되고요. 그다음 마지막, 어, 마지막이 있는데 이거를 윤석열 관련 종목입니다. 윤석열. 되게 오랜만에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자진 사퇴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어저께 그 카톡방에다 썰을 풀어드렸는데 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대충 말씀드리면은 윤석열 관련 종목들도 지금 현재 어, 봐야 그냥 덕성, 서연, 제일테크노스, 진도 뭐 이 정도 서연탑메탈, 서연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자진 사퇴를 시키면 오히려 윤석열은 자유로워지는 거죠. 검찰총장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진짜 야당에서 러브콜을 해가지고 대권주자로 진짜 행보로 갈 수도 있다는 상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해, 어, 뭐야, 검찰총장직에서 해임이 된다고 하거나 아니면 자진 사퇴를 한다고 했을 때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중정, 중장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그렇게 됐을 때 윤석열 검찰총장의 그 종목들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청와대 측에서 둘 다, 둘 다의 손을 들어주든지 둘 다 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해임을 하든 자진 사퇴를 하든 그만두지 않을까. 안 그만둔다 그러면 청와대에서 뭔가 좀 당근을 주지 않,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있고요. 당초에 강세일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던 건 한 일곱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이게 다 지금 보면은 장이 어, 애매한 상황이라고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약간 좀 순환적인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특히나 이제 뭐 되게 뭐라 그러죠? 시가총액 큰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오늘은 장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슈도 워낙 많고요. 중구난방에다가 백신이랑 뭐 치료제랑 뭐 지금 뭐 다 얽히고 설켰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차전지나 이런 기술주들의 그 반등보다는 오늘 그 이슈를 갖고 왔던 뉴스들의 반짝 상승이 더 있으면서 혼조세를 유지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게 생각이 들고요. 어저께 이제 뭐 최근에 엠에스 오토텍이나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그 뭐죠? 티씨씨 스틸 뭐 이런 거 보시면 지금 테슬라나 뭐 전기 이차 배전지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도 사실상 지금 나쁘지 않은 수, 수세, 추세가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까지 전부 다 이제 볼 수는 없을 것 같으니까 오늘은 그냥 이슈에 한번 맞춰봤습니다. 이슈에 한번 맞춰봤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 어떤 게 더 제일 좋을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신다고 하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뭐 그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생각했을 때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을 간중에 오늘 추가하셔가지고 사실상 지금 장전데일리에 계속 겹친 종목도 계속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하시다 보면은 오늘 괜찮은 종목이 여러분들한테 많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십이월 예, 벌써 나이 먹는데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화이팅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예, 장 화이팅 하시겠습니다.